개코. 왔구나.
진영아, 너는 그래 어디 이렇게 쏘아당기다 오냐 그래.
와. 오늘 밤 어떠니? 어, 잘 됐어. 어, 그렇게 해주겠어?
네 생각이 그렇다면은
고맙다. <laughs> 잡아라.
어...
싫어 싫어!
이 병신 새끼들!
방금 나간 차 말이야. 차 번호 좀 알아봐.
저
그래! 차 번호 좀. 아니, 당신
그래? 시라소니야.
시라소니!
그래, 시라소니야. 실력들은 형편없디만 돈 주면 닌자가 물건에 찾아줘라서.
뭐야? 시간이 없다! 더 빨리 서둘러!
또 네가 이렇게 시켰네?
그렇소. 아주 푹 쉬십시오.
물었어.
전이됩니다.
전위 대장입니다.
이봐, 너 정말 살기 싫은 거야?
아니.
뭔 소리야? 정진영!
영상 보고 싶으면 이리로 와.
누구인가?
신이옵니다, 폐하.